이거 이거 조심, 몹 조심, 몹 광역.
어, 한번 못. 아유.
피 많이 단 사람 없죠?
야, 몹 내가 끌, 끌고 갈게, 끌고 갈게.
여기 아케인. 그거 그냥 큐질 안 하고 따라오는 게 더 빨라요. 여 은신. 오케이, contact. S 이 방향으로 나와서 이.
이거 평타 평타 평타.
마운트업을 한단 말이야.
오케이, 샷. 응, 죽어. 맞돌이 죽어.
<laughs> 어.
그냥 잡아. 그냥 그냥 딜 넣으면 돼.
네.
나이스.
어, 뭐라?
이게 신발쿨이 안 돌아오네, 삼십 초짜리는. 에헴. 하함.
멍청이들 또 안 오나?
루나틱님 아이템 많이 드셨어요?
네?
looting looting 많이 하셨어요?
네, 많이 했죠.
원 두 번.
응. 한 오 밀 나올라나?
핫!
오.
오.
네. 쌉쌀.
죄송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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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하고 일로 와. 이거 안 잡아?
아, 뭐 항- 항상 안 지켜 근데?
아니 한 명만 해달라 했잖아.
아, 쏘리, 쏘리.
이거 아, 이거
아니 지금 끝나고 맞을까?
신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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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밀.
내가 좀 잡아주세요.
소리 나는데?
Contact contact run run run.
네?
야 에스이 쪽인데? 잠깐만 여기 나이드 캐치 피클레 피클레 한번 stun 넣어줄게.
오케이.
자, 다 stun. Nice.
반각 반, 아 반각 이제 들어갔어. 반각 한 콜 늦었어.
예. 주디 깔게 그냥 주디 깔게.
얘네 얘네 페인 많이 줘.
오, 야, 야, 멋있어 멋있어.
얘네 맛있어. 맛돌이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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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올라갈게.
아 그래? 나 나 위로 갈게.
어, 내가 올라갈게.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딜로 와줘야 돼. 딜로 와줘야 돼.
아 그래? 나 mount 탈게 그럼. 내가 타서 갈게. 아 그래?
우린 가능해? 정보. 됐어? 아, 말 탔어? 아, 씨. 채싱하자. 빨리, 빨리, 빨리. 어, 나, 나, 나 에스더블유 갈게. 구리님. 음, 확인, 확인, 확인. 우리 빨리 그거 빨리 해줘. 하고 빨리 와.
아.
어, looting하고 와, 일단.
저 어차피 입구 막을 거지?
응, 입구.
오케이.
음.
나는 로드길 따라.
라이핑 좀 해줘.
에헤.
시야에서 안 보여? 아.
얍.
오케이, 오케이. 나 일단 에스더블유 여기 한번 막아볼게. 기마에서 기다려볼게. 오케이, 한번. 그러니까.
그렇긴 하지.
Contact, contact, contact. 여기 있다.
오케이.
한번 막았고. 해체해놨고. 야야, 그걸 밀지 마. 거의 다 디마 됐는데? 아! 여기, 여기, 에스더블유 간다. 에스더블유 간다.
오케이.
이거 파상 쪽으로 west west 구린님.
West로? 오케이.
어, 구린 빨리 가져야 돼.
Chasing 해줘요. 굴 <clears throat>
어, 구린님이 이제 chasing 해줘야 돼.
우리는 claw claw 끼고 준비해도 될 것 같은데?
얘 칠 인으로 가려고 하는 듯? 어, 칠 인으로 가려고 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우리가 더 빠르긴 할 것 같아. 아, 사거리 지났어?
음.
쉣.
제발.
아, 올라가는 중이야?
아이템은 다 looting했음?
네, 우리 하고 왔어. 네. 보인다.
정보?
Back. Back back back. 다시 road 쪽.
구린 정보?
어, 오케이.
어디로 뛰어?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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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아래 아랫길 아랫길 아랫길.
야, 이거 막아야 돼. 이번에 막아야 돼. 내가 내가 구림 따라갈게.
저거 저거 막아야 돼. 양쪽으로 막아. 오케이.
내가 구림 따라갈게. 어, 내가 먼저 뛰어갈게. 어.
이거 벤님 말 타셔도 돼요. 말 타고 내려와도 돼. 아니면 늦어.
어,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오케이.
제발. 어, nice catch. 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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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마.
오케이.
파란자. 얘 존나 맛있다. 구림 조심해. 어, 내가 바, 방어해줄게. 어. 얘 도망간다. 에스더블유 back, 에스더블유 back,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오케이.
어, 에스더블유 back. 빨리 와줘야 돼. 아, 씨.
거의 다 왔어 우리.
조심해. 포맨 조심해. 나 mount 회생 간다 그냥. 그니까. 가능, 가능해.
뒤로.
죽어라.
멍청이.
레터 끌고 줘. Nice. 오. <laughs>
호호. 아, 여기 map까지는 끝내고.
일 점 칠육 밀, 나 일 점 칠육 밀.
많아. 나 일 점 오인데.
내꺼.
켜, 런켜, 런켜, 런켜. 빠르게 런켜. 누워있다, 누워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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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끌레. 제발 딜 다 넣어, 딜 다 넣어, 딜 다 넣어. 나, 나이트, 나이트 한번 써줘.
오케이, 넣었어.
Nice. 다 누워있다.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체크.
목 다시는 거 목 따고.
저 퓨리? 퓨리 하나 살아있다.
어. 와, 존나 맛있다, 씨.
위험한 거 없어요?
어, looting 일단.
컷.
애니로 도망갔어, 근데. 아, 그럼 무시할게, 그냥. 냅두고 이거 몹이나 일단 닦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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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케이. 천육백 넘어가. 천오백, 천육백?
한번 해봐? 어떡할래?
나 일 점 오.
Healer, 폴른 healer야. 그레이브가드 헬멧에. 왕실 신발에.
<gasps> 천육백이요?
어떡할래? 어, 폴른 원힐.
내렸어?
앞에, 앞에 디마 했다?
아, 뭐야. 쟤, 쟤 왜 내렸어?
야, 야, 해보자. 아유, 못 물겠는데, 이거는?
안 되겠다. 커브 돌았다.
어, 야, 나 캐치했어. 얘 빨리 잡자. 얘부터 빨리 잡자. 나 한번 써 넣어줄게.
오케이.
야, 너, 너 병신이니?
나이스. 너 병신아. 얘 뻐, 뻗어 빠져.
하, 애들 애들 하나 내렸어. 해노저 내렸어. 해노저 내렸어.
looting하지 말고 포즈 체크하고.
해노저 내렸어.
조심해. 나 디펜스 해줄게. 조심해. 아예 빠져. 노 애니로 가. 노스로 가.
애니로?
노스로 올라가. 노스로 올라가. 노스로 올라가. 이번에 call 잘 들어줘. 노스로 올라가.
네.
뭉치지 말고.
나 콜 십사 초.
이 스킬, 이 스킬 온다? 어?
십사 초.
십사 초. 오케이. 노스로 올라가. 노스로 올라가.
됐어.
올라가.
난 됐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앞으로 와. 다시 앞으로 와. 다시 앞으로 와. 상대 에너지 없어. 야 나인데. 나인데 지금 제발. 백클 제발. 선 선 선. 딜러줘. 나 주디 깔았어. 조심하고 뭉치지 말고. 뭉치지 말고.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제 해노조 돈다. nice. 이거 잡았자 잡자. 다 잡자. 아 다 잡자. 병신이야 병신들이야.
이거 이거 얘 얘 잡아야 돼 얘.
어 줄게. 자 한번 캐치.
아 오케이.
자, 어, 잡아 잡아.
나 내가 내가 탱크한테 갈게.
잡아.
좀 개새끼. 오케이.
노스웨스트로 노스웨스트로 빼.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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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파티 나봐 나봐 나봐.
노스웨스트로 빼. 노스웨스트로 빼. 노스웨스트로
nice. Nice.
오케이, 다시 south로. 다시 south로. 다시 south로.
칼마 십 초, 칼마 십 초, 칼마 십 초.
킬 썼어요. 킬 썼어요. 큰 길로.
디마요? 오케이 nice. 저, 저 반대 이제 반대편 온 거 예상해가 반대편 온 거 예상해서 저 좀 길게
아직 아 광고.
퍼지.
저 좀 멀어요. 죄송해요.
와 많이 좋다.
보스 잡는다. 오케이.
다운 다운.
나 S S carving 한다. S S 반각.
킹메이커 올렸어.
오케이 샷.
nice.
오 초.
네 이제 천천히.
어흠. Healer G.
나 아직 십 초. 비킬 큰 거 십 초고 경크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아. 경크나 퍼마.
나 칠 초.
경크나 퍼마. 나 퍼마 친다 반각. 아 퍼마 저거 빠지고.
음흠. 나, 나 on.
어 이거 경크 경크 노릴게.
음흠.
일 반각.
아샤.
저거 따라가 퍼마 이제. 퍼마 따라가면 돼. stack 채우고. 죽어.
요. 하나 하나 하나.
우리 오게끔 하려고 한 거 조심하고 뭉친다. 앞라인 한번 캐치해줄게. 조심해.
위쪽 clump 잡게 해줄게.
딜라인 한번 퍼지하고 나간다.
어, 레터 들어온 거, 레터 들어온 거.
응, 조심해.
레터 묶어줘요. 가능하면.
조심해.
오케이. 저항 빨았대.
조심해.
불벽 삼 초.
퍼지했어.
불벽 이 초.
어, 프로스트 퍼지했다. 앞라인 주디 깔게.
불벽 이 초.
아,
nice.
네. 어, 카빙 따였어.
nice.
조심하고 조심하고 조심하고.
음. 전송 피해, 전송 피해.
퍼지고 퍼지고.
레터 밀어내.
없어. 나, 나 퍼지했다.
레터 밀어내.
애들 싹 다 퍼져놨어.
불벽 이 초.
얘네 heal 못한다.
불벽 이 초.
얘네 heal 못한다. 얘네 heal 못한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와. 나 push할 거야.
나이.
레터 볼게.
이십 초.
어 조심하고. 나 들어간다. 자.
앞에 레터 밀어낼게. 레터 긁었다.
레터 먹었어.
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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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있다.
레터. 오케이. 아, 레터 못 긁었다.
나 애들 밀고 있다. 애들 다 퍼져줄게.
상대 레터.
우리 너무 뭉친다. 다 퍼졌어. 다 퍼졌어. 싹 다 퍼졌어.
상대 레터.
레터 레터 봐줘. 레터 레터 뭐 없어.
나잖아.
레터 뭐 없어. 레터 뭐 없어.
nice. nice. 밀고 가. 밀고 가. 밀고 가.
아쉽더라.
가자 가자.
나, 나 방금 좀 날카로웠다. 진짜?
다 잡아 다 잡아. 이거 하나 캐치해줄게. healer 캐치해놨다.
nice nice nice.
존나 맛있어.
그냥 근데 뭔가 이길 것 같았어요.
아 nice 이겼는데.
너무 쉽게
이쪽에도 뭐 두 명 왔어.
위험한 말해줘.
어, 내가 내가 아 얘네가 looting했네. 이거 이거 마지막 거 looting했어요 우리가. 일단 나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못하게 막아줘.
가자.
nice. 얘 전투 반전 만들어준다.
이번엔 쉬웠다.
야 우리 조심해. 나 healer 여기 ping이다.
네 잡아 잡아.